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26일에 있었던 업데이트를 확인해보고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첫 번째는 바로 코스튬입니다. 역시나 해당 코스튬은 능력치가 붙어있습니다. 고급 등급의 능력치는 가방 무게 1000과 경험치 획득량 15%가 증가합니다. 희귀 등급의 능력치는 가방 무게 1000 증가, 경험치 획득량 20% 증가, 거기에 생명력 물약 효과 5%까지 있습니다. 알아두셔야 할 게 코스튬에 등급이 있습니다. 이렇게 등급이 있다는 건 차후에 또 상위 등급인 영웅 등급, 전설 등급의 코스튬도 나올 수 있다는 소리죠. 코스튬 구매를 하시면 메뉴에 의상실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. 효과 적용칸과 외형 적용칸이 있는 거 봐선 나중에 여러 코스튬이 있을 때 적용할 효과와 보여질 외형을 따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캐릭별 코스튬 착용샷을 보실까요?
월드맵의 토벌 체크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완료된 부분은 이렇게 초록색으로 체크 표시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못 받은 부분은 빨간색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예전하고 똑같네요. 이렇게 토벌 받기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초록색 체크가 옆에 떠 있기 때문에 어디를 안 했는지 좀 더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은 데빌 체이서의 특화가 추가되었는데요. 특화에서 여기 있어야 되는데 제가 레벨이 81렙이 안돼서 아예 활성화 자체가 안 되어 있네요. 대도시에서 NPC 데빌체이서 탐구자를 통해서 이 데빌 체이서의 특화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레벨 81렙부터 구매가 가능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레벨은 총 100레벨까지 구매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네요. 처음엔 100만 골드 소모했다가 여기 레벨 91렙부터는 200만 골드를 소모해서 특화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지금 오류로 여기 지금 81렙 부분 지금 매진으로 되어 있죠. 아무래도 점검을 지금 한번 할 것 같은데 오류된 부분이 많습니다. 톡방의 제보를 통해서 데빌 체이서의 특화의 전체 이미지를 제가 받아왔습니다. 사진 해상도가 낮아서 제가 일일이 특화에 대한 설명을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데빌 어택이 증가하는 옵션이고요. 데빌 변신했을 때 그 공격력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는 악마형 방어력이 증가하고요. 수치는 500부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세 가지 갈라지는 파트에서 맨 위에 부분은 변신시간 10초간 회피 5% 증가입니다. 다 1렙 기준이기 때문에 만렙은 아니에요. 그 다음 가운데 거는 변신 시 자신에게 부여된 약화 효과를 모두 제거합니다. 마지막 부분은 변신 시 5초간 생명력의 10%를 회복하는 특성입니다. 그 다음은 데빌 어택 1% 증가고요. 그 다음 특성은 스킬 확정 치명타 확률이 1% 증가합니다.
기절, 넘어짐, 상태 유발 확률도 1% 증가합니다. CC기와 치명타 확률이 증가하는 것 같네요. 그 다음 효과는 악마형 공격력 증가입니다. 스타트는 300부터 시작하네요. 그 다음 두 가지로 갈라지는 부분에서 첫 번째 위에는 변신 해제 시 데빌 포인트를 10% 획득합니다. 그 다음 이제 밑에 부분인데요. 이 부분은 이제 캐릭터마다 다 다릅니다. 이때까지 다 똑같은 효과였다면은 여기서부터는 달라지고요. 제보해주신 분은 건슬링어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. 변신 해제 시 예열을 30% 획득한다고 되어 있네요. 이걸로 봐서는 이제 다른 캐릭터들도 아마 이 부분에서는 뭐 기류나 분노, 증오 등등 뭐 이런 고유 스킬을 획득하는 쪽으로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데빌 체이서의 마지막 특화는 데빌 어택 1% 증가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이벤트 보스 몹인데요. 12시 30분에 두 마리 다 잡아봤습니다. 지난 이벤트 보스 몹을 한 두 번 정도 했었는데요. 이때 겪은 오류 이번에 제대로 잡아냈고요. 충분히 다같이 기다렸다 딜 넣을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시간도 정해져 있고 체력도 많고 보스의 투력 자체가 낮아서 누구나 참여 가능한 이벤트입니다. 이 보스를 잡고 얻은 찢어진 연구일지는 그냥 상점에 팔 때는 11만 5천 골드를 얻을 수 있고요. 이 해당 일지의 사용처는 V4샵에 들어가셔서 이벤트 상점에서 여기 카트리의 상점 여기서 구매가 가능합니다. 전부 다 계정당 구매 한정이기 때문에 한 번 쓰면 끝이고요. 50개 모으는 건데 한 두 마리 잡으면 거의 10장 가까이는 모을 수 있거든요. 거의 하루에 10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충분히 다 봐줄 수 있는 시간도 넉넉하고요. 충분히 다 봐줄 수 있고요. 여기서는 지코스, 판덴, 슈리온에서 랜덤으로 획득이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26일 업데이트 이후에 현재 이렇게 많은 오류들이 지금 발견되고 있는데요. 솔직히 너무 많아서 일일이 제가 다 읽기에는 좀 무리인 것 같고, 중요한 것만 말씀드리자면 200일 기념 상자 있잖아요. 중복 사용 시 효과가 중첩되지 않는다고 적혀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200일 기념 상자에 나오는 그 버프 아이템 있잖아요. 그 버프 아이템을 사용 시에 이제 효과가 중첩이 안 됩니다. 시간이 중첩이 안 돼요. 그래서 남은 시간이 만약에 5일 남았는데 또 새로운 이 버프를 사용했다 그러면 원래 15일이 돼야 되는데 중첩이 안 돼서 5일로 계속 적용된다고 합니다. 이와 같이 지금 NPC 상점에 가면은 200일 기념 상자를 또 구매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현재 데빌 체이서에 관련돼서 상자가 매진으로 되어 있고 특화 점수가 사용되지 않는다고 적혀있네요. 그리고 엑슬러 스킬 중에 강하게 한방 스킬이 돌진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 외에는 이제 의상 상점에 표기되어 있는 능력치가 현재 경험치 증가량 2000, 1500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물약 효과도 500으로 되어 있고요. 이거는 잘못된 표시고 실제 경험치 증가량은 20%, 15% 그리고 물약 효과 5%로 공지사항과 아까 앞에 설명했던 내용과 똑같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그 외 iOS, 아이폰에서는 자동 전투거리 제한 기능이 악마 토벌 및 퀘스트 전투에도 적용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악마 토벌이나 퀘스트 할 때 아이폰 유저들은 이 자동 전투 거리 제한 있잖아요. 그거를 꺼주시기 바랍니다. 그 외에는 뭐 미리 보기 선택 시 의상 상점으로 바로 가는 기능 동작하지 않는다 등등등 일단 오류들이 좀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긴급 점검 할 것 같은데 점검을 미리 해버려서 그냥 빨리 했으면 좋겠어요. 아직까지 점검을 지금 안 하고 있는데 차라리 빨리 점검하고 보스전, 곧 다가올 보스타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